칠 번 이정표를 찾아서 주차장 주차를 하시고요. 어, 여기가 매표소 쪽입니다. 좌측으로 올라오셔서 칠 번 왼쪽 편에 주차를 하시고 패러글라이딩장 아, 이정표가 있습니다. 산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 방향에서 올라왔습니다. 계속 직진하세요.
삼, 사일 전에 그 서해 쪽하고 전남 무안 쪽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만 그 관계로 아직 여기도 하단부인데요. 눈이 아직 안 녹았네요. 약 육백여 미터 지점에 올라왔습니다. 돌계단이 쭉 이어지면서 오르막길을 계속 오릅니다. 사철 푸른 조릿대가 겨울에도 이렇게 푸르라서 보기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아, 흐린 듯 합니다만 아, 어제보다 좀 온도가 높고 아, 바람도 작고 겨울 산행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약 육백 미터 지점에서 돌계단이 쭉 조릿대하고 흰 눈하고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오르시면 됩니다.
모처럼 아, 겨울 산행이네요. 눈을 밟고 이렇게 오르는 또 겨울 산행 의미가 있습니다. 약 구백 미터 지점에 나무 계단이 있습니다. 나무 계단을 오르시면은 그 가로로 임도가 나 있습니다. 그 왼쪽 편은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이고요. 정상은 바로 직진하셔서 까딱 헤매신 분들 계시다고 그래요. 바로 건너서 보면은 표지목이 있습니다. 방장산이 아, 이쪽 방향 흙길로 해서 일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왼쪽 편이 그 신선봉이라고 있네요. 영 점 오 킬로미터, 어, 얼마 안 되네요. 시간이 나면은 방장, 방장산을 올랐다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지점 지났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가파른 길은 아니고요. 거의 평길이 약간 오르내리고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눈길이라 이 특히 내리막길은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이젠이 없으면은 힘들 것 같아요. 아이젠 꼭 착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와 있습니다. 아, 방장산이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그리고 쓰리봉 방향도 이쪽 방향이고요. 반대편에 그 패러글라이딩장 영 점 구, 양고살재 방향이 아, 삼 점 사 킬로미터 조금 거리가 있네요. 양고살재 조금, 어, 못 들어보신 분들은 그 야, 아, 옛날 그 중국 청나라의 양골이라는 그 적장이 있, 있었는데 그 양고살재에서 그 적을 물리쳤다고 해서 그 중국 청나라 양골이죠. 그래, 양골이. 어, 거기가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시원한 계곡이 있는, 어, 깊이까지 한 이십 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용추폭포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좀 가파른 것 같아요. 방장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So what's the rush? Who's waiting? Who's waiting? Ask for much. All I want is sleeping on a Sunday. The morning can put the day on hold. And if we want a sun ray, you know we can pull it from the window pane. We can save our energy for harder days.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 대형 송전탑이 있습니다. 바로 우측 길로 통과를 해야 됩니다.
Take your time. The world can wait for an hour of yours we can afford. Lying in bed and locking the door. What's one morning laying up? It's sleeping on a Sunday when nobody's waiting on a call. And if we want a Sunday,
왼쪽 길은 고창 마을 같은데 아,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
Monday. Can we just stay in bed and watch the world turn on a Sunday? When nobody's
송전탑을 바로 지나면은 큰 바위가 나옵니다.
from the window pane. We could save our energy for holidays. Stay a minute or just wait until Monday. Can we just stay in bed and watch the world go?
바위 사이로 틈을 지나서요. 계속 오르시면 됩니다. 여기 지점이 현위치 오백팔십구 미터 금바위 일이라고 써졌네요. 여 앞에 보이는 산이 정상 같습니다. 방장산. 현재 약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입니다. 아, 정상부하고 가까워집니다. 예, 경사도가 있습니다. 십오 도 정도 경사도네요. 높이는 오백구십구, 육백 미터 지점입니다. 길이 구불구불하고 눈이 쌓여 있어서 천천히 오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산, 정상부 가까워진 것 같아요. 주변에 산 경관이 보입니다.
현재 고도가 육백구십삼 미터 정도 되고요. 거리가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현재 왔습니다. 경사가 져서 첫 번째 밧줄이 시설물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를 지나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밧줄, 조금 경사도가 더 있네요. 아, 네 번째 밧줄을 지나면은 산을 조망할 수 있는 아, 데크 시설이 되어 있네요. 정상은 아니고요. 정상 가기 전 전망대입니다. 설산 아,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게요. 아, 저기가 제 민등산 같이 보인대요.
아, 활강장 같네요. 케이블카 아, 도착. 해발 칠백사십삼 미터 방장산에 올랐습니다. 아, 우측편이 쓰리봉 삼 점 사로 기재되어 있네요. 하나, 둘, 셋, 어, 세 번째 높은 산이 삼 점 사, 아, 쓰리봉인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억새봉하고 양고살재가 있고요. 억새봉이 이 킬로미터, 양고살재가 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칠백 미터가 넘어가니까, 아, 상당히 바람도 세고 어, 경치는 좋습니다만 경사도가 있습니다. 겨울 산행을 아, 잘한 것 같아요.
방장산은 그렇게 힘든 산 아닌 것 같고요. 아, 눈이 오면은 아, 쭉 경치도 둘러볼게요. 아, 산에 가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억새봉이나 양고살재, 쓰리봉 아, 연계해서 산을 탈 수도 있고요. 아, 억새봉 쪽에 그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이 있어서 겨울에도 어, 타는 것 같아요. 아, 거기 그, 그 텐트를 가지고 오셔서 그 야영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가지가 앙상한 것 같아도 벌써 이 꽃눈이 이게 봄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고대는 없지만 경치가 좋습니다. 아, 관음사와 쓰리봉 쪽으로 좀 더 어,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바람이 겁나게 불어불어요. 시원합니다. 해가 꺼지면 상당히 기온도 내려가고 추울 것 같습니다만 아직은 아, 시원하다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아, 큰설봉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이고, 시원합니다. 폭실폭실하니. 좋습니다. 또 좋고 방장산에도 오르고 바람도 불고 아, 내려갑니다. 아, 저는 방장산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내려온 지점입니다.
패러글라이딩장이 아, 여기서 사백 미터 밖에 안 되네요. 신선봉이 영 점 오, 큰솔봉이라고 있는데 정확한 아, 표시가 안 돼 있어서 그 잠깐 신선봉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